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너는 그것을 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그 일을 성취하는 일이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1학년 1학기 소수와 합성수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직업을 바꾸려고 하는 그 중에 선생님이 퀀텀 컴퓨터라는 AI 기능으로 하는 그런 컴퓨터를 연구하고 그런 걸 조사하고 컴퓨터 쪽 관련 일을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그때 슈퍼컴퓨터라는 다음 레벨이 퀀텀 양자 컴퓨터라는 게 있어요. 양자 컴퓨터가 소수를 계산하는, 소수를 찾는, 야, 그런 슈퍼컴퓨터 뛰어넘는 컴퓨터가 있어요. 그게 지금 AI 다음 레벨이란다. 하여튼 소수가 너무 중요하다는 걸 잘 봐두세요. 앞으로 계속 보게 될 거예요. 소수는 정의는 아시죠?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인 수? 두 개 있는 수. 잘 알고 계시네요. 그 중에 유일한 소수의 짝수는 2예요. 그건 알고 있죠? 그걸 나타내요. 그렇네. 그래서 2, 3, 5, 7, 11, 13, 17, 19 등등등 나가는 것을 우리는 소수라 불러요. 너무 중요합니다. 0.3, 0, 1.57과 같은 이 작은 수랑 좀 달라요. 이건 발음할 때는 소수라 발음하고 이것도 소수인데 개념이 좀 달라요. 알았지? 네, 좀 다릅니다. 합성수라는 게 있어요. 합성수는 뭘까요? 옳지. 약수의 개수가 최소 몇 개? 그렇지. 3개 이상이 되는 수를 나타내요. 다른 말로 선생님 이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앞으로 고등수학까지 떠먹으려면 어떻게 쓸 거냐면 선생님은 소수의 곱으로 구성, 알아듣겠지? 좀 날려줘도 되겠지? 네. 구성된 수예요. 아, 약수의 개수가 3개인 수도 맞지만 소수의 곱이요. 2개 이상의 소수의 곱으로 된 거예요. 오케이. 예를 들면 여기 보면 6 같은 건 어때요? 6은 두 소수의 곱으로 표현하죠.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이 좌측변을 한자로 왼쪽 좌, 우측변을 오른쪽으로 한 표현을 쓰게 돼. 좌측을 영어로 뭐라 부르냐면 left라는 표현을 쓸 거야. 우측을 뭐라 부르지? 라이트라는 표현을 쓰죠. 맞죠? 스펠? 그렇지. N 한 개 더 붙죠? 아재 개그, 아재 개그. 근데 아재 개그, R인데 그냥 아재 개그 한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변을 라이트라 부를 거고 한자로 좀 이제 앞으로 적을 거야. 그래서 좌측을 우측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소인수분해라는 표현을 써요. 요거 좀 배우셨죠, 그지? 그래서 필기할까요? 자, 책 펴서 요거 필기하세요. 합성수라는 것은 소수의 곱으로 구성된 수를 합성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6 한번 볼게요. 6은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6은 이렇게 쓸게요. 자, 6을 읽어봐 하면 아하, 1 곱 6 또는 2 곱 3이라 불러요. 그렇지. 그래서 이 소수 개념과 약수 개념이 잘 붙어요. 자, 1과 6을 읽어보세요. 1, 6을 읽는다면 1은 6의 약수죠. 6은 6의 약수죠. 우리 배웠죠? 초등수학 할 때, 그죠? 여기 있는 2는 6의 약수고 3은 6의 약수예요. 아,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이 나눗셈 개념이 들어가요. 6, 1은 6 들어가지? 2, 3은 6. 맞죠? 뭐 안 적어도 알 정도지만 요 개념이 진짜 많이 씁니다. 6을 또 6으로 나누면 목은 6이고 나머지는 0이야. 그래서 나중에 이 소인수분해가 나중에 약수 개념과 그대로 이어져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엊그제 쳤던 우리 고1들 경기도교육청 학력평가 풀어드릴게요. 이거 보기만 보세요. 여기 우리 지금 현역 고1들, 중1들한테 엊그제 풀어줬거든. 9월 14일 날 고1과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나오고요. 자, 너희 학교 내신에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중1 문제가 예를 들면 29번 문제가 나와요. 봐봐. 그냥 관광만 하세요. 아직 몰라도요. 이걸 우리 중1들을, 현역 지금 우리 중1들이 풀었거든요. 복잡해 보이지, 그지? 요, 이거를 풀이가 이만큼이에요. 29번 풀이가. 요 안에 약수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알겠지? 배우게 될, 아니, 배우셔야 됩니다. 쌤한테. 알았지? 배우고 올라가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선 기본은 이거예요. 아, 약수 개념은 나눗셈 개념과 똑같구나. 소인수분해도 약수 개념과 똑같구나. 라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에요. 옆에다 적을까요? 정의라고 부릅니다. 왜 그런지 쌤도 몰라요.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에요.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에요. 또 중요한 게 나오죠. 알고 계시죠? 2는 소수 중에서 유일한 어떤 수? 짝수예요. 자연수는 그래서 자연수가 구성이 뭐야? 라고 묻거든. 아, 1이 있고요. 소수가 있고 합성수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물론 영어로는 내추럴 넘버라는 표현을 쓰지만 영어 잘한다고 수학 잘하는 게 아니거든. 정의를 잘해야 돼요. 자연수가 뭐니? 라고 묻거든. 아, 1이 있고요. 소수가 있고 합성수가 있어요. 소수는 약수의 개수 두 개인 수를 나타내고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인 수인데 다른 말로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수예요. 눈을 감고도 탁 떠올라야 된단다. 알겠지? 영어를 잘하는데 AI를 보고 영어를 하면 우리 잘한다 부르지 않죠? 통역기 대고 여기 영어 하면 잘한다 부르지 않잖아. 안 그래? 어. 네. 수학도 마찬가지야. 눈을 감았을 때 소수 합성수가 뭐야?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개념원리 중등수학 1학년 1학기. 자, 이번에는 여기에 합성수를 찾는 또는 소수를 찾는 방법이 있어요. 오케이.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체라는 게 있어요. 아, 체는 뭔지 하면 이게 큰 콩, 작은 쌀 이렇게 구분하는 채 알죠? 우리 주방에 쓰는 그 체를 나타내는 거예요. 영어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럼 방법은 오, 이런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니까 맞죠? 지워버리는 거야. 그리고 소수 2는 놔두고 2배수는 모두 지우는 거야. 지금 하는 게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 하고 있어요. 양자 컴퓨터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소수 3은 남기고 3의 보수 모두 지워버리는 거야. 오, 소수 5는 놔두고 5배수 지우고 소수 7은 놔두고 7배수 다 지우는 거야. 8도 마찬가지 다 지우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쭉 거치는 것을 오케이, 이 그리스 시대의 이 사람 이름이에요. 들어본 적 있나요? 지금 교육과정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도 지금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한번 눈에만 잠깐 담아두세요. 어렵지 않죠? 개념원리 중등수학 1학년 1학기. 자, 이번에는 10쪽에 있는 거듭제곱. 야, 너무 중요해요. 자, 필기할 때 조금 있단다. 어떻게 하냐면 이걸 A의 n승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한글로는요, A의 n승이라 불러요. 아, 승자는 혹시 58 승자라는 거 혹시 아나요? 승마할 때 승. 말을 탄다는 걸 승마라 부르지. 근데 한자 의미는 승자는 곱하다 승자가 있어요. 한자는 굳이 안 적을게요. 그냥 곱하다 승이 되는 거예요. 읽을 때는 좀 이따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A를 뭐라 부르냐면 밑이라 불러요. 뭐라고요? 여기서는 밑이라 부르고요. 여기 N 있죠? N. 요 지수 N을 요걸 N이라 불러요. 그래서 이건 A의 N승이라는 것은 수학으로 표현하면 뭐다? A를 N번 곱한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A를 N번 곱한 거예요. 몇 번 곱한다고? N번 곱한다는 것을 읽을 때는 A의 N승이라는 말을 써요. 또는 A의 거듭제곱. 저기 보시면 요즘 한자가 잘 없어서, 근데 여전히 이런 판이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A의 거듭 제곱이라고 써요. 자, 필기 잠깐 할까요, 우선? 그래서 거듭 제곱이라는 것은 제곱이라고 해서 두 번 아니에요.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이라는 거야. 여기서 제곱이라는 것은 몇 번? 여러 번이라는 거야. 여러 번. 같은 수나 문자를 여러 번, 여기 있네요. 여러 번 곱한 것을 간단히 표현해서 어떻게 표현한다? A의 n승. 알겠지? 또는 A의 거듭 제곱. 2 곱하기 2를 어떻게 부른다? 2의 2승 또는 2의 제곱. 알겠지? 한글로 적어드릴까요? 안 적어도 되겠죠? 2를 세 번 곱한 것을 2의 3승 또는 2의 3제곱이라는 표현을 써요. 2의 3제곱. 알겠죠? 거듭 중에 세 번 곱해서 거듭 대신 3제곱이라고 쓰는 거예요. 또 2를 네 번 곱한 것을 2의 4승 또는 2의 4제곱이라는 표현을 써요. 한글 안 적어도 되겠죠? 네, 그래요. 밑은 거듭제곱에서 곱한 수나 문자를 밑이라 부르는데 중등 수학에서는요, 중등 1학년, 통틀어서 자연수만 다루고 그래요. 나중에 업그레이드 되면 자연수 다른 거, 분수도 바꾸고요. 뭐 나중에 이제 중3 때 배웁니다. 루트도 나오고요. 무리수도 나오고 막 엄청 어려운 게 나와요. 지금은 중등수학에서는 자연수만 다뤄요. 나머지는 안 다뤄요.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지수도 중학교에서는 뭘만 다룬다면 자연수만 다뤄요. 나머지를 벗어납니다. 조금 더 벗어날 게 나와요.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보여만 줄까? 한 개 잠깐만 보여줄게요. 앞으로 이런 것도 나와요. 마이너스 3분의 1에 뭐 이렇게 뭐 마이너스 5승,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나와요. 이런 것도 나온단다. 나중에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선행이 되면 그 선행까지는 필요 없고요. 지금 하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굳이 필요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알겠지? 그래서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을 2의 제곱, 2의 3제곱, 2의 4제곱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리고 A가 0이 아닌 우리 중학교 때에서는 밑은 뭐만 다룬다? 자연수만 다룬다고 했어요. 그리고 A 1승은 A로 정한다라고 했어요. 얘도 정의예요. 알겠지? 정의라고 부르는 겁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